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를 f의 절대값 삼 엑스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으로 정의를 했는데 이 함수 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함수 지엑스가 x는 알파에서 극값을 갖는 모든 알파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한 것을 알파 일, 알파 이, 땡땡땡 알파 m이라고 할 때, 자, m은 당연히 자연수겠죠. 결국 이 알파의 일, 이 해서 m까지 얘네들은 뭐냐 하면 함수 지엑스가 극값을 갖게 되는 x값들을 크기 순으로 나열해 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거라 하고 집합 A를, A는 G 알파 I 값들의 집합입니다. 그래서 i는 일부터 m이니까 결과적으로 함수 지엑스의 극대값 또는 극소값 중 서로 다른 값들의 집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런 집합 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가조건은 m 플러스 엔에이가 칠인데 m은 함수 지엑스가 극값을 갖게 되는 x들의 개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엔에이는 뭐냐 하면 그 극값들에서 서로 다른 극값들의 개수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그래서 그거 두 개를 더하면 일곱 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나 조건은 G의 알파 일은 G의 알파 이보다 삼이 더 크고 그 다음에 G 알파 일과 G 알파 M이 더하면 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에프 육의 절대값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예요. 자, 가장 먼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요 안에 들어있는 요겁니다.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야 대충 지엑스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h의 x라는 얘를 누구로 둘 거냐 하면 바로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얘로 둘 겁니다. 근데 이거 풀었으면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요. 이의 x제곱 분의 그 다음에 삼, 이는 상수고 x 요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기 위해서 에이치엑스를 미분해 볼 겁니다. 자, 미분하면 몫에 미분하면 되겠죠? 이의 이엑스제곱 분의 그 다음에 얘는 미분해봤자 삼, 이고요. 그 다음에 이의 이, 아, x제곱이 그대로 오나요? 그 다음 빼기 삼, 이의 x는 그대로 두고 이의 x제곱 미분해봤자 이의 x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요, 분자 분모에서 이의 x제곱을 하나씩 지워주시면 분모에는 이의 x제곱 하나 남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삼, 이로 묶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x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자, 이렇게 되면 이의 x제곱도 항상 양수, 삼, 이도 항상 양수기 때문에 영이 될 수 있는 후보는 일 마이너스 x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x가 영 되는 게 바로 x는 일에서 영이 되고요. 자, x가 일보다 작으면 얘는 양수였다가 x는 일에서 영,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커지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얘는 양, 영, 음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요. 즉, x는 일에서 함수 에이치엑스는 극대값을 갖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h의 일은 얼마일까? 이건데 여기다 일 대입해 보시면요. 이, 이 약분되고 여기다 일 대입해봤자 삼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h라는 함수는 예, x equal 일에서 극대값 삼을 갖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충 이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요렇게 우리가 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일 콤마 삼에서 극대값을 갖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x가 영일 때에는 이 에이치엑스가 여기다 영 대입해봤자 그냥 영이죠? 예, 영의 값을 가져요. 그래서 대충 여기서 요런 식으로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자, x가 점점점 커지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에이치엑스의 함수식이 지금 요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x가 점점점 커지면, 자, 삼, 이는 그냥 상수니까 이의 x제곱분의 x가 어떻게 되는지만 보면 되는데, 자, 문제의 조건에서 맨 마지막에 요게 뭡니까? 결국 얘가 이의 x제곱분의 x 요렇게 되는 거겠죠. 근데 이 값이 x가 무한대로 갈 때 영으로 다가간다 라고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삼, 이를 곱해봤자 결국 전체 값도 영으로 다가가겠죠. 따라서 x가 점점 커지면 이 그래프가 값이 점점점 작아지면서 영에 가까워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요게 이제 에이치엑스입니다. 게다가 x가 계속 이제 음의 값을 가지면서 점점점 작아지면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건데, 그러면 요 x는 음의 무한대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의 x제곱은 항상 양의 값을 유지하는데 x가 음수니까 이 값이 점점점 어떻게 돼요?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전체는 음수면서 절대값이 커지니까 음의 무한대를 향해 다가가겠죠. 따라서 그래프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예요. 됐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절대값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여기다 절대값을 취하게 되면 요 x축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위로 접혀져서 올라오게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그래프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얘가 누구의 그래프냐 하면 y는 절대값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함수 지엑스라는 것은 예, f에 누가 되는 거예요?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예. 자, 그런데 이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럼 우리는 지프라임엑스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프라임엑스를 생각해 보면 결국은 f' 안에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절대값 에이치엑스를 이거 그냥 이렇게 써볼까요? 절대값 에이치엑스 전체를 뭐 한다? 미분한 게 옆에 곱해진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딱 보면 다른 모든 부분에서는 미분이 가능하지만 x는 영일 때에 미분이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으로 다가올, 영에서, 어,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다가올 때는 그 기울기가 음의 값을 갖지만, 그죠? 예, 그러니까 f prime 값 얘기하는 겁니다. 영보다 큰 쪽에서 다가올 땐 갑자기 양의 값을 갖게 되죠. 그래서 영에서 이 에이치엑스가, h의 절대값 x가 미분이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 전체 g prime x의 값은 존재를 해야 된다라면, 자, 얘가 음이고 양이다. 그러면 얘가 얼마가 돼야 되겠어요? f의 prime의 영. 즉 x가 영일 때 에이치엑스도 영, 절대값 에이치엑스도 영입니다. 따라서 f의 prime 영이 영이 돼야 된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건 약간 이제 꼼수로 보는 거고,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결국 limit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다가올 때 gx 빼기 지영 이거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x 빼기 영 이 값을 구해내셔야 돼요. 이거하고 그 다음에 영이 플러스 쪽에서 왔을 때의 요 값 두 개가 서로 같아진다를 비교해야 되는데 뭐 굳이 그것까지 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값이 하나가 음, 하나는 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g prime x가 존재하려면 예, f의 prime 영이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f의 prime 영은 영이 되어야만 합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요걸 적어볼 수가 있어요. 요거를 풀어서 적는다면 어떻게 되냐 하면 g prime x라는 것이 결국은 뭐가 됩니까? f의 prime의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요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를 다시 미분한 게 됩니다. 그럼 이거 미분해봤자, 자, 마이너스는 앞으로 튀어나갈 테고 그 다음에 h의 prime 미분해봤자 곱하기 h의 prime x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건 언제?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뭘 볼 수가 있냐면 요거는 그냥 f의 prime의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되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절대값 에이치엑스를 미분해야 되는데 예, x가 영보다 클 때에는 에이치엑스가 그냥 양의 값을 갖죠. 그래서 그냥 에이치엑스가 됩니다. 따라서 그냥 곱하기 h의 prime x가 곱해진다. 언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렇다면 이 gx가 미분 가능한 함수기 때문에 얘가 극값을 갖는 지점에서는 g prime x가 모두 다 영이 됩니다. 그러면 g prime x가 영 된다라는 건 뭘 의미하냐 하면 결과적으로는 f의 prime의 절대값 hx, 얘가 뭐가 되던가 영이 되던가 또는 누가 영 되면 되는 거예요? h의 prime x가 영이 되던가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면 됩니다. 자, 그런데 h의 prime x가 영 되는 지점은 우리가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점은요, x는 일일 때밖에 없어요. 그쵸? 예, 여기 그래프 어디에서든. 그러니까 이게 절대값의 그래프지만 절대값이 아니라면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졌겠죠. 이게 좀 이상하네요, 그래프가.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려졌을 텐데 그래 봤자 어떻게 됩니까? 예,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지점은 x는 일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 얘가 영 되는 지점은 x는 일밖에 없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f의 prime의 절대값 hx가 영 돼야 되는데 f의 prime 영이 영인 걸 알고 있고 f가 삼 차 함수이기 때문에 f의 prime은 이 차 함수가 된다라는 것도 알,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f의 prime x를 어떻게 적어볼 수가 있냐면요. f의 prime x는 a의 x의 x 마이너스 b로 적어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으면 f의 prime 영이 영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x는 b에서도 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결과적으로 얘가 영이 되려면요, 이 절대값 hx가 얼마가 되든가 얘가 equal 영이 되던가 또는 누가 영 되면 돼요? 절대값 hx가 영 되는 게 아니라 <laughs> 절대값 hx가 b가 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절대값 hx의 그래프에서 얘가 영 되는 지점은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x가 영일 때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는 x가 영일 때 요거 한, 한 번, 한 군데밖에 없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hx가 b가 될 수 있는 거는요, 이 b 값의 범위에 따라서 이제 얘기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만약에 b가 영보다 작다면 어떻게 될까요? B가 영보다 작다면은 예, y는 b가 이제 여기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따라서 절대값 hx의 그래프와 y는 b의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이 없죠. 따라서 이때는 빵개입니다. 빵개. 그죠? 예, 이걸 만족하는 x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b가 만약에 얼마가 되면 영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B가 영이 되면 얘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자리를 잡는 거죠. 이렇게 자리를 잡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딱 교점의 개수는 한 개가 됩니다. 따라서 이때는 x가 뭐가 되냐 하면 예, 개수는 한 개가 되고요. 그때의 x값은 몇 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때 x값은 한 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b가 영부터 삼 사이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그렇게 되면 y는 b의 그래프가 여기 어디쯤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요 교점이 하나, 둘, 세 개가 됩니다. 따라서 절대값 hx를 b로 만드는 x값이 몇 개가 존재한다? 세 개가 존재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b가 삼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b가 삼이 된다면 얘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거겠죠. 그러면 요 교점의 개수가 두 개니까 이것도 만족하는 x의 개수가 두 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가 삼보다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B가 삼보다 커지면 결과적으로 요 직선이 요거보다 더 위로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는 한 개고 이걸 만족하는 x의 개수도 한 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중에 요 가조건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가조건은 m 플러스 엔에이가 칠이다 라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극값을 갖게 되는 x들의 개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서로 다른 극값의 개수. 그죠? 극값들 중에 그 값이 다른 게 서로 다른 게 몇 개가 있느냐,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x는 영에서 아직 극값을 가질지 안 가질지 모르겠지만 갖는다고 칩시다. 그 다음 x는 일에서도 극값을 갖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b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x를 만족하는 게 빵개이기 때문에 극값은 두 개 이하를 갖게 돼요. 그래서 x는 영과 x는 일에서 모두 다 극값을 갖는다고 하더라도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 m은 이가 되고요. 이 이하가 됩니다. 그죠? m은 이 이하가 되고 그 다음에 그래봤자 요 극값 두 개가 서로 달라봤자 엔에이도 뭐가 됩니까? 엔에이도 결국은 두 개 이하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m과 엔에이를 더해서 칠이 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쵸? 예. 따라서 아, 요게 빵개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요걸 만족하는 x의 개수가 한 개면 어떻게 될까요? 한 개면 이 한 개에다가 요거 합친다고 하더라도 m 값은요, 삼보다는 작거나 같은 값을 갖습니다. 삼 이하의 값을 갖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갖는다고 하더라도. 그죠? 게다가 이때 세 개의 극값이 모두 다 다르다고 하더라도 엔에이도 역시 삼 이하의 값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m과 엔에이를 더해서 칠이 될 가능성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이렇게 되면 얘가 한 개가 되는 경우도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가 될 때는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건데 이 두 개 될 때가 재밌습니다. 두 개가 된다라는 건 정확히 이렇게 될 때예요. 이때 교점 하나가 x는 일입니다. x는 일. 그럼 얘가 두 개가 되지만 그 중에 하나가 x는 일이기 때문에 x는 영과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편의상 뭐 베타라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를 편의상 베타라고 한다면 x는 영과 x는 베타와 x는 일에서 모두 다 극값을 갖는다고 하더라도 m은 삼 이하의 값을 갖겠죠. 왜냐하면 아직 극값을 갖는지 안 갖는지 모르니까. 그죠? 그러면 이 세 개의 극값이 모두 다 서로 다르다고 하더라도 엔에이 역시 삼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갖습니다. 그쵸? 따라서 이 두 개를 더해서 칠을 만드는 거 역시 불가능하죠. 그래서 아, 결국 남는 건 뭐냐 하면 이 b가 영하고 삼 사이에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요렇게 두고요. b가 영하고 삼 사이에 있다라면 요 이제 직선이 요렇게 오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런 경우에 얘네들의 그 교점들을 하나씩 보는 겁니다. 교점들을 하나씩 보면 여기서 하나, 그래서 여기서 하나 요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둘, 그 다음에 여기서 셋, 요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편의상 요 값을 베타 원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요 값을 베타 투, 그 다음에 요 값을 베타 쓰리 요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섯 개의 값 베타 원, 베타 투, 베타 쓰리와 x는 영, x는 일에서 실제로 gx가 극값을 갖는지 그걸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x는 영에서 극값을 갖는지 확인을 해보면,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h의 prime x는 항상 양의 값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hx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죠. 그럼 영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양의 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영보다 작을 때도 양수, 영보다 조금 클 때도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h의 prime x는 양의 값을 갖고요. 그 다음에 f의 prime은요, 우리가 f의 prime을 어떻게 뒀었냐 하면 ax의 x 마이너스 b라고 뒀었는데 지금 b가 영부터 삼이니까 이 그래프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A가 영보다 크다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b 이런 식이 될 거고요. A가 영보다 작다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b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때 hx 절대값을 보면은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도 양수, x가 영보다 클 때에도 양수입니다. 따라서 f의 prime의 부호는 바뀌지 않아요. 양이었다가 영이었다가 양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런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여기 음의 부호가 붙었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양의 부호가 붙었기 때문에 x equal 영의 좌우에서 g prime x의 부호가 바뀝니다. 따라서 아, x는 영에서 극값을 갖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또한 x는 일을 본다면 x는 일에서는요, 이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보면 됩니다. x는 일에서 h의 prime x의 부호는 양수였다가 영이었다가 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얘가 양, 영, 음으로 바뀌고요. 자, hx의 절대값은 어떻게 되냐면 x는 일의 근처에서 삼이었다가 삼보다 작아, 그러니까 삼보다 작았다가 삼이었다가 삼보다 작은데 f의 prime은요, 이 b가 지금 삼이 아니기 때문에 삼에서는 어쨌든 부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삼에서는 항상 양의 값을 갖고 여기서도 항상 양, 아, 여기서는 양의 값을 갖고 만약에 삼이 이 그래프에 있다면 음의 값을 갖겠죠. 따라서 이 부호가 바뀌지 않아요. 그렇다면 어쨌든 이 전체 부호는 어떻게 되냐 하면 예, x equal 일의 좌우에서 g prime x의 부호가 바뀌겠죠. 따라서 x는 일에서도 그 값을 갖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베타 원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베타 원은 영보다 작으니까 요걸 보면 됩니다. 그럼 베타 원에서 h의 prime x의 부호는, 자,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요 아래에 있을 때 봐야 되니까 얘는 부호가 항상 양의 값을 갖겠죠. 그쵸? 그 다음에 hx의 부호는, 자, 베타 원보다 작을 때에는 여기가 이제 y는 b니까 b보다 큰 값을 갖고 그 다음에 베타 원보다 조금 클 때에는 b보다 작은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얘가 됐든 얘가 됐든 b보다 큰 값, 그 다음 b일 때 b보다 작은 값에서 부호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베타 원에서도 극값을 갖습니다. 자, 그렇게 따져보면 베타 투에서도요. 베타 투는 이제 양수니까 요걸 보면 되는데 이 H prime의 부호는 항상 양의 값을 갖습니다. 근데 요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자, 비투보다 작을 때는 비보다, 아, 베타 투보다 조금 작을 때에는 함수값이 b보다 작고요. 베타 투보다 조금 클 때는 함수값이 b보다 크니까 이 경우든 이 경우든 b를 중심으로 부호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타 투도 그 값을 갖고 베타 쓰리도 마찬가지로 h의 prime은 어떻게 돼요? h의 prime은 음의 값을 갖죠. 그래서 얘는 부호가 바뀌지 않지만 베타 쓰리에서 조금 작으면 b보다 크고 베타 쓰리보다 조금 크면 b보다 예, 작은, 아, 작은 값을 갖기 때문에 얘가 됐든 얘가 됐든 예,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아, 이 다섯 군데에서 모두 다 부호가 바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m은 얼마다? 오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m이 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고 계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m에다가 누굴 더했을 때, 엔에이를 더했을 때 칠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엔에이 값은 얼마다? 이다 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엔에이는 뭐냐 하면 극대값, 극소값 중에 서로 다른 게 몇 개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근데 서로 다른 게 두 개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순서대로 나열을 해볼까요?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면 베타 원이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베타 원이 이퀄 알파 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 투는 영이 되겠죠. 그래서 영이 되는 거고 알파 쓰리는 베타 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고요. 예, 요걸 적어볼까요? 요게 이제 베타 원, 얘가 베타 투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은 뭐가 되는 거예요? 알파의 사가 되는데 얘가 베, 아, 그 다음은 일이 되겠죠. 얘가 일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요것도 그냥 요렇게 적어볼까요? 알파의 투인데 얘가 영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 파이브가 뭐가 되는 거냐 하면 베타 쓰리가 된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극값은요, 번갈아 나타납니다. 극대값 다음에 또 극대값이 나오는 경우는 없어요. 극대값 다음에 극소값, 극소값 다음엔 다시 극대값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요게 두 개가 되려면 극대값들끼리 모두 다 값이 같아야 되고요. 극소값들끼리 모두 다 값이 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G의 알파 원과 G의 알파 쓰리와 G의 알파 파이브가 서로 똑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G의 영과 G의 일, 그죠? 왜냐하면 영이 알파 투고 예, 일이 알파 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네 둘이 똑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이 g의 영은 결국은 누구랑 똑같냐 하면 f의 절대값 h의 영과 똑같습니다. 근데 h의 영이 보시면 영이에요. 그러면 절대값 h의 영도 영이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얘가 f의 영과 똑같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g의 일이라는 것은 누구랑 똑같냐 하면 f의 절대값 h의 일과 똑같습니다. 근데 h의 일은 여기가 일일 때 얘가 삼의 값을 갖는 거 알고 있죠? 따라서 아, h의 일은 삼과 같고요. 절대값 삼은 삼이니까 그냥 f의 삼과 똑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f의 영과 그 다음에 f의 삼이 똑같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뭘 볼 수가 있냐 하면 요 함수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에프엑스에서 f의 삼을 뺀 함수예요. 자, 이걸 왜 보냐 하면 얘는요, 이걸 우리가 뭐 케이엑스라고 한번 해볼까요? 얘를 케이엑스라고 한다면 일단 k의 영이 영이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여기다가 영을 넣으면 f의 영 빼기 f의 삼인데 에프 영과 에프 삼이 똑같으니까 k의 영도 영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양변을 미분하게 되면 f의 prime x는 k prime x랑 똑같습니다. 따라서 k의 prime 영이 얼마가 되느냐라는 건데 얘는 f의 prime 영과 똑같겠죠? 근데 우리가 f의 prime 영이 얼마 된다라는 거, 여기 영 된다라는 거 이미 구해놨었습니다. 그쵸? 따라서 아, 이 경우에는 얘도 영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결국 k라는 함수는 영에서 함수값 영을 갖고 그 점에서의 미분 계수도 영입니다. 따라서 이 케이엑스는 뭐라고 쓸 수가 있냐 하면 자, 결국은 f의 x 빼기 f의 삼이 되겠죠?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어요? p의 x제곱에 그 다음에 x 빼기 삼이 돼요. 왜냐하면 x가 삼일 때에도 얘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x 빼기 삼이 있어야 됩니다. 게다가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 빼기 에프 삼도 삼 차 함수 꼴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에프엑스 빼기 에프의 삼이 요거니까 따라서 우리가 에프엑스를 뭐라고 쓸 수가 있냐면 피엑스의 제곱 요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x 빼기 삼 플러스 에프의 삼이구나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요 이걸 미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f의 prime x는 자, 얘 미분하면 곱의 미분이죠. 이피엑스의 x 빼기 삼이 되는 거고요. 플러스 얘는 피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고 에프의 삼은 상수니까 미분하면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묶을 수가 있을까요? 이, 아, 피엑스로 묶을 수가 있나요? 피엑스로 묶어버리면 여기는 이엑스 빼기 육이 되고 플러스 x가 됩니다. 따라서 얘는 삼 엑스 빼기 육이 되기 때문에 삼으로 묶어주면 삼 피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f의 prime을 요렇게 뒀었습니다. ax, x 빼기 b니까 결국은 어? x라는 인수와 x 빼기 b라는 인수가 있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x라는 인수와 x 빼기 이라는 인수가 있으니까 아, b는 얼마구나, b는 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런데 b가 이가 되면 이 g 알파의 일, 알파 삼, 알파 오가 다 얼마가 되냐 하면 얘가 자, 알파 일이라는 건 뭐냐 하면 결국 베타 일과 똑같죠? 그럼 베타 일에서의 이 A, 절대값 에이치엑스의 함수값이 바로 b입니다. 따라서 얘는 뭐가 되냐면 f에 누가 되는 거예요? B가 되는 거예요. 근데 b가 지금 이니까 f의 이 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f의 이 값과 똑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문제 조건에서 우리가 g의 알파 일에다가 아, g의 알파 일은 뭐라고 그랬냐면 g의 알파 이 플러스 삼과 똑같다고 했죠? 근데 이 g의 알파 일이 결국은 f의 이인 걸, 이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의 알파 이는 f의 영과 똑같겠죠. 그래서 요거 넘겨서 이렇게 빼주면 얘가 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적어놨습니다. f에 여기 이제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다 이를 대입하게 되면 뭐가 되냐 하면 결국은 사 피에 마이너스 사 피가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에프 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을 대입하게 되면 뭐냐 하면 이거 다 영 되고 마이너스 에프의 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가 얼마라고요? 삼이다 이거죠. 그러면 에프의 삼, 에프의 삼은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 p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요 자리에 p 대신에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게다가 조건에서 또 뭐라고 그랬냐 하면 g의 알파 일과 g의 알파 m을 더하면 얼마가 된다고 그랬죠? 이가 된다고 그랬는데 m이 지금 오니까 결국은 알파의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가 되는데 우리가 아까 뭘 봤냐 하면 g의 알파 일과 g의 알파 오가 똑같다고 그랬죠. 이게 에프 이 값으로 똑같습니다. 따라서 얘는 f의 이의 두 배가 이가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f의 이는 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f의 이 값을 구해보면 f의 이는 자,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플러스 f의 삼인데 그 값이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아, 요거는 삼이 되는 거죠. 삼이 되면서 f의 삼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에프엑스는 여기 에프의 삼이 마이너스 이니까 우리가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에프엑스는 깔끔하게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x의 제곱 x 빼기 삼 그 다음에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뭐를 구하라고 그랬냐 하면 에프 육의 절대값을 구하라고 했죠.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다가 x 대신에 육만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의 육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육, 육에 삼십육입니다. 곱하기 여기다 육 대입하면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약분돼서 구가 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팔십일 빼기 얼마가 되는 겁니까? 예, 이가 돼서 마이너스 팔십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에프 육의 절대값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 육의 절대값은 팔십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팔십삼입니다.